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 저 오늘 들판 나왔는데요. 여러분들 요즘 지칭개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 제가 보여드릴게요. 구독자님들께서 하도 저기 뱀 나온다고 조심하라 그래서 일단 장갑도 끼고 저 오늘 장화도 신었어요. <laughs> 무서워서. 이거 보세요. 여기 이거 보이세요? 이거? 이게 지칭개가 이렇게 자랐거든요. 꽃대가 이렇게 컸어요. 이거보다 훨씬 더 클 거예요. 그리고 보라색 꽃이 필 거거든요. 근데 요거를 제가 또 실험정신이 발동했죠. 이 이파리 말고 요 줄기 있잖아요. 이 줄기. 요거 맛을 보고 싶어요. 껍질을 일단 좀 벗겨볼게요. 이렇게. 이거. 응? 되게 달아요. 어머나. 와, 세상에. 아니, 그 쓴맛이 다 어디로 갔죠? 너무 달아요. 이건 지칭개 요 대 꽃대만 제가 채취를 해다가 요거 왠지 고추장에 살짝 묻혀서 먹어보고 싶네요. 자, 한번 뜯어볼래요. 아주 밑부분까지 되게 연하네요. 아까 뜯었던 그 밑부분인데 되게 연하네요. 와, 밑으로 갈수록 더 달아요. 세상에. 어떻게 이런 맛이 있을까요? 지칭개 꽃대를 한번 한 접시거리만 뜯어볼게요. 와, 왕 엄청 큰 지칭개 발견했어요. 와, 이거 보세요. 이거 달까요? 이것도 궁금하네요. 와, 진짜 하나도 안 쓰고 너무 달아요. 이거 좀 뜯어볼게요. 와, 진짜 맛있다. 와.
요거는 밑에 부분, 요거는 윗부분이거든요. 와, 진짜 달고 고소하고. 저 이거 뜯어가서 무침해 먹어볼래요. 아, 진짜 맛있다. 웬일이야. 연한데. 이거 이파리는 다 따야 돼요. 이파리는 써요. 이파리는 쓴 거 아시죠? 이렇게 줄기만 가져갈게요. 이렇게 해서 이파리 다 잘라버리고요. 이 줄기만 가져가는 거예요. 이렇게. 와, 이 풀 속에 있는 거 진짜 연하다. 자, 이렇게. 아, 아파. 자, 이파리는 다 이렇게 훑어요. 이렇게. 아우, 굉장히 연해가지고 이 줄기가 막 부러져요. 자, 이렇게 줄기만 채취해요. 와, 크다. 굉장히 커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몇 개만 뜯어도 한 접시 내겠어요. 자, 이렇게 굵어요.
이렇게요. 와, 이거 보세요. 크죠? 이렇게 풀 속에 연한 게 아주 이 꽃대도 굉장히 굵고요. 너무 연해요. 맛있어야 할 텐데, 근데 제가 볼 땐 100% 맛있어요. 먹어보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에요. 여러분들, 저 잠깐 채취했는데 엄청 많아요. 이거면 뭐 한 접시 아니라 두 접시, 세 접시도 나오겠어요. 많으면 또 나눠 먹어야죠. 얼른 가서 해볼게요. 궁금하네요. 여러분들, 제가 지칭개 꽃대가 이렇게 크게 올라왔거든요. 이렇게 지칭개예요, 이거. 아시죠? 근데 이 이파리 굉장히 써요, 이거는. 그리고 이렇게 꽃이 피거든요, 이제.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. 근데 이 꽃대가 제가 들에서 껍질 까서 먹어봤잖아요. 너무 달아요, 진짜. 근데 이 껍질 있죠? 이 껍질째 먹으면 굉장히 또 써요. 굉장히. 그래서 이 껍질을 벗겨야 되거든요. 이 껍질을 벗겨서 이거를 반찬으로 만드는 게 잘하는 건지, 구독자님들 또 이거 보시고 별걸 다 먹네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또 호기심이 발동을 해서, 그래서 얘를 제가 여러분들이 만약에 따라서 이거 음식으로 만드신다고 하면 편하게 음식할 수 있는 방법까지 가르쳐 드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해봤거든요. 일단 장갑을 끼시고요. 보여드릴게요. 집에 감자칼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죠? 이걸로 이렇게 평평한 바닥에 놓으시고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.
이렇게. 그리고 반대쪽. 그럼 아주 껍질 깔끔하게 까지네요. 대신 이거 지칭개 이거 줄기 뜯으실 때 굵은 걸 골라서 뜯으세요. 굵어야 되겠더라고요. 자, 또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바닥에 이렇게 놓고 하시면 편해요. 바닥에 놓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. 이렇게. 자, 이게 지칭개 이파리죠? 이거는 써요. 이거 드시려면 데쳐서 우려서 드셔야죠. 자, 이제 다 깠어요. 이거 아, 진짜 고소하고 달아요. 진짜 달아요. 그 맨입에 그냥 먹어도 향도 좋고 굉장히 달거든요. 네, 여러분들 이 지칭개 꽃대를 어떻게 조리를 할까요? 제가 연구를 좀 했어요. 어떻게 해야 맛있을까 했는데, 저 오이 김치, 오이 소박이 담그는 거 아셔요? 그냥 오이 김치 하듯이 다 잘라가지고 부추 좀 넣고 김치 하듯이 그냥 그렇게 한번 무침해 보려고요. 제가 해볼게요. 지금 제가 껍질을 감자칼로 다 벗겼어요. 이걸로 김치 해볼게요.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볼게요. 자, 젓갈 조금 넣을게요. 매실 조금, 고춧가루, 소금 조금, 마늘 좀 절여둘게요. 이제 부추 넣어줄게요.
지칭개 꽃대 그 줄기 부분이요. 그거 김치했어요, 제가. 아, 이놈의 호기심은 정말 아무도 못 말리죠. 아, 근데 이거 제가 젓갈이랑 소금 좀 넣고 부추 넣고 그 오이김치 하는 것처럼 한 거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<laughs> 너무 맛있어. 이건 쓴맛이 전혀 없어요. 껍질만 잘 그 감자칼로 벗겨주시면 쓴맛이 한 개도 없고 오히려 달아요. 너무 달아요. 그 옛날에 그 수수깡 옥수수 때 이렇게 혹시 껍질 벗겨서 드셔보셨어요? 그런 단맛 같거든요. 와, 여러분들 지칭개 대공 올라온 거 있잖아요. 그거 까서 먹어보니까 너무 달길래 호기심에 지금 김치를 해봤거든요. 이거 왠지 그냥 오이소박이 같은 느낌? 그리고 숙성돼도 왠지 김치처럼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이걸 구독자님들께 선을 보일까 말까 저 엄청 고민을 했는데, 아, 너무 맛있어요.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는 게 낫겠어요. 맛있다. 완전 오이김치 같아요. 오이김치. 밥에다가 젓가락 말고 숟가락으로 퍼먹으려고 그냥. 이렇게. 너무 연하고 달짝지근하고 고소하고. 와, 진짜 맛있다. 와.
와, 너무 맛있어요. 세상에. 그 쓰디쓴 지칭개 줄기가 어떻게 이거 생으로 무친 거잖아요, 지금. 하나도 안 써요, 진짜. 오히려 달아요, 달아. 와. 와. 한 번만 더 먹을게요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맛있어요. 정말 상큼하네요. 상큼해요. 지칭개 이제 꽃대가 이렇게 길게 올라오거든요. 아주 길어져요. 근데 그 연할 때 그 굵은 걸로 아주 실한 것들 있잖아요. 그거 꺾어다가 이거 김치 한번 해서 드셔요. 그냥 오이 노각 무침이나 오이 김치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아, 너무 상큼하니 맛있네요. 사실 이거 하면서 이걸 구독자님들께 이 영상을 선보일 수 있을까 하는 그런 <laughs> 의문을 가지고 저도 자신감 없이 시작했거든요. 와, 저 자신 있게 권해드릴래요. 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지칭개 꽃대 줄기 김치 한번 담아서 꼭 드셔보세요. 아니면 들에 나가셨다가 혹시라도 호기심에 그 연한 부분 꺾어가지고 껍질을 완전히 벗겨서 한번 맛이라도 보세요. 와, 진짜. 근데 껍질 드시면 써요. 쓰더라고요. 와, 너무 맛있다. 감자칼 이용해서 껍질 벗기는 거 보여드렸죠? 그렇게 하시면 좀 쉽게 드실 수 있어요. 꼭 한번 해서 드셨으면 좋겠어요. 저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